안녕하세요. 소명통통의 최은미입니다. 드디어 재능에서 은사로 단원을 끝내고 직업에서 가치로 파트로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제목은요, 아직도 꿈을 직업으로만 꿈꾸니입니다. 직업으로 꿈을 꾸지만 우리는 그것에 우리를 가둘 수 있습니다. 또한 너무나 빠른 변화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직업은 계속 변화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부터 직업이 아닌 가치가 중요한 이유, 시대의 변화, 소명을 품는 과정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시간, 먼저 변화한 시대, 그리고 우리가 맞이할 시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죠. 소명이 통통! 그 시대를 가장 잘 반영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광고입니다. 다음 보여드릴 세 편의 광고는요, 같은 자동차 광고인데요. 차이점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요, 자동차가 쌩쌩 달립니다. 자동차의 주요 기능, 자동차가 달리는 건데요. 그 기능을 가장 잘 표현합니다. 즉, 기능 위주의 광고죠. 두 번째 광고는 어떤가요? 소비자의 기호에 맞춰 자동차를 세팅할 수 있다고 소개합니다. 이제 소비자는 자동차가 잘 달립니다 하면 구매하지 않는 영특한 구매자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자동차 회사뿐만 아니라 종류도 다양하기 때문이죠. 그런 영특한 소비자에게 기호에 맞춰서 자신만의 자동차를 만들 수 있다고 그 광고는 유혹합니다. 마지막 광고는 어떤가요? 자동차의 기능은 전혀 없습니다. 그저 어려운 상황 속에서 도전하는 청년 창업인을 응원하는 내용으로 마치 공익 광고 같은 느낌이죠. 자동차를 판매하는 기업임에도 카셰어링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무슨 변화로 이런 광고가 제작되었던 걸까요? 바로 마켓 3.0의 변화의 과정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켓 3.0, 마켓 3.0은요, 필립 코틀러 씨가 제시한 개념인데요. 다음 표를 이용해 함께 이야기해보죠. 마켓 1.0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선 다음 우화를 살펴보죠. 다음 차는요, 헨리 포드의 T모델인데요. 헨리 포드는 어떤 고객이든 원하는 컬러의 자동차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단 원하는 컬러가 검정색이기만 하면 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은요, 기업은 산업혁명에 따라 다양한 기술 개발을 통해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 목표였는데요. 또한 소비자의 요구도, 물리적 필요를 충족시키는 것에만 그 제품의 구입 목표가 있었죠. 마켓 2.0은요, 과거에는 헨리 포드가 검정색 차만 팔아도 소비자의 필요에 따라 물건을 구매하는데요. 이제는 상황이 다릅니다. 포드 자동차 이외에 다양한 차 브랜드가 생겼기 때문이죠. 다양한 경쟁업체는 이거 줄게, 이거 사 라고 하면 절대 못하게 된 거죠. 왜냐하면 구매자는 이제는 필요에 따른 구매가 아니라 자신을 표현하고 감성에 따라 제품을 선택하고 구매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마켓 3.0 시대는 어떨까요? 보다 진보됩니다. 구매자들은 이미 자신의 필요나 표현을 위해 구매하는 것을 넘어서 세상을 더 나은 세상으로 만드는 것에 구매자들의 초점을 둡니다. 이제 기능의 수준은 비슷합니다. 또한 모든 업체는 개인의 표현을 위해 애씁니다. 그러기에 이제 구매자들의 초점은 기업에게 향합니다. 그 기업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지? 기업에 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이것이 구매자들의 제품 선택의 기준이 되는 거죠. 즉, 이제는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느냐가 그 기업의 제품의 선택 기준이 된 거죠. 자, 우리 함께 오늘 마켓 3.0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자, 소비자들이 굉장히 영특해졌죠. 다음 시간에는 마켓 3.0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분석해 볼게요. 자, 구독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이메일을 달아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소명이 통통!